세계 미모 이 위, 다샤 타란, BTS 보러 한국항. 이상형은 차은우, 물어보살. 세계 미모 이 위 다샤 타란이 방탄소년단, BTS, 차은우를 언급했다. 이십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조이, 무엇이든 물어보살, 이하, 물어보살, 에는 또래 친구가 없어서 고민이란 사연자가 등장했다. 이날 사연자로 등장한 박미소, 이십육는 미국에서 유학했다. 오렌지 카운티에 살았다. 라고 밝혔다. 사연자는 미스 코리아 대회에 나갔다. 대전 쪽이었다. 협찬사상 받았다. 라며 지역 예선에서 사 등 했다고 했다. 본선은 못 나갔다고. 사연자는 연애를 하고 싶은데 만나는 남자친구들마다 시작도 전에 결혼하자고 한다. 전 결혼을 하고 싶지 않다. 고 고민을 털어놓았다. 이에 서장훈과 이수근은 당연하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라고 말하기도. 사연자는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결혼하자고 한다. 스무 살 때 미국몰에서 중국 재벌을 만났다. 라고 했다. 서장훈과 이수근이 네가 재벌인지 어떻게 아냐 고 의심하자 사연자는 그 지역에서 유명했다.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구름으로 메리미를 적었다. 라며 비행기까지 동원해 청혼했다고 했다. 두 번째 남친도 중국인이었다고. 사연자는 처음부터 결혼하고 싶다면서 구두를 신겨주면서 일 달러를 달라고 하더라. 그럼 평생 도망 못 간다고 라며 또 이별했다고 밝혔다. 다음 연애는 한국인이었지만 결혼 압박이 제일 심했다. 사연자는 매일같이 혼인신고를 하자고 했다. 고 덧붙였다. 이어 사연자는 제가 사주나 신점을 자주 보러 다니는데 저한테 다 똑같이 결혼을 늦게 하라고 한다. 안 그러면 갔다 온다고 라고 했지만 이수근은 아니다. 결혼하고 싶을 정도의 남자를 만난 게 아니다. 고 했다. 다음 사연자는 러시아에서 온 다샤 타란 이십오로 모델 인플루언서였다. 사연자는 한국에 사 년 동안 살고 있는데 나이 드신 분들과는 쉽게 친해질 수 있는데 또래 친구가 없다. 고 고민을 털어놓았다. 그는 제가 팔로우 많단 걸 알면 콘텐츠만 찍고 싶어 한다. 라며 인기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대다수라고 했다. 인스타그램 팔로우는 육백만 명, 틱톡은 천삼백만 명이며 이공이삼 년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티오피 백에서 이 위를 차지했다고. 사연자는 한국에 처음 온 계기에 대해 이천십팔 년도에 여행하러 왔다. 한국을 너무 좋아했다. 방탄소년단, BTS, 좋아한다. 고 고백했다.
한국어는 택시 기사님, 사우나 이모들 덕분에 배웠다면서 아들 만나보란 말도 했다, 고 했다. 그는 택시를 자주 타러 가는데 흑염소탕 먹으러 갔을 때 그걸 먹으러 가냐고 기사님이 놀라더라, 고 했다. 또한 그는 흑염소, 사우나, 공원에서 맨발로 걷는 걸 좋아한다, 라고 했고 이수근은 한국 오십 대의 삶을 살고 있다, 며 웃었다. 이수근이 남자들이 번호 많이 물어보지 않냐, 고 물었고 사연자는 하루에 이에서 삼 번 죄송하다고 한다, 고 했다. 서장훈은 그럴 때 러시아어를 하면 빨리 캐치할 수 있다, 고 알려주었다. 사연자는 이상형에 대해 얼굴보다 성격이 중요하다. 연예인 중엔 차은우, 라고 밝혔다.